마르코복음 16장 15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오늘 날도 추운데 이렇게 오셔서 고맙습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 그 믿는 것이 우리들에게 어떤 기쁨을 주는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귀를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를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우리가 믿는다면서 그럼 우리는 왜 이런 행동들을 할 수 없습니까? 하고 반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할 수 못할까요? 우리도 믿는데. 왜 우리는 뱀을 겁을 내고 손을 얹으면 병이 안 났을까? 의심해 본 적 없습니까? 그것은 믿음이 강하고 약하고 그런 정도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에 정말 우리가 내가 얼마만큼 믿는 것에 목숨을 거느냐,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성당에 다니면서 신부님이 할머니 오늘 요 우짠 일이고 이렇게 하면 듣는 할머니 기분 나빠합니다. 맞죠? 할머니 한다고. 누가 잘하고 잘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쉽게 마음이 상합니다.
그러면 믿는 것은 그치고 속은 상하는 거예요. 믿으면서 속상하는 사람이 뱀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믿으면서 급하면 다른 사람에게 임경변으로 위기를 모면하는 그런 사람에게 새로운 언어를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해오던 말을 하지. 성당에서 어느 신부님이 강론을 하는데 미사 내도록 교중미사 때 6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형제님이 계속해서 빨간 모자를 쓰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부님이 그게 계속 눈에 거슬리는 거예요. 성당에 처음 왔는가? 머리를 다치셨는가? 항암 치료를 하는가? 아니면은 왜 저래 있지? 미사 내도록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미사 마치자마자 내려가서 물었어요. 빨간 모자 쓰고 이래 내려오니까, 형제님, 미사 때 왜 그래 빨간 모자를 쓰고 계십니까? 어디 아프십니까? 하니까 이 사람이 모자를 싹 벗는데 보니까 약간 안면이 있는 거예요. 신부님 모시고 3년이 됐는데 저를 한 번도 아는 체를 안 하시던데 빨간 모자를 쓰니까 아는 체를 하시는군요. 서로가 잘못된 거예요. 믿음이 있어서 마귀를 쫓아내야 될 그런 자격이 있는 세례받은 사람들끼리 서로가 서로를 때로는 몰라보기도 하고 때로는 무시하기도 하고 이런 것에서 마음이 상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한데 과연 우리가 독을 마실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 믿음의 상태는 0.1도 안 되는데 믿는답시고 바라는 것은 100이 될 때 과연 그게 가능한 얘기겠습니까?
마귀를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를 말하고 독을 마시고 병자를 낫게 하는 것. 그것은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믿음이 강한 성인들의 기적 같은 이야기들을, 피오 신부님의 이야기, 마더 데레사 이야기, 우리는 여러 가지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들이 하느님이 주신 그 완전한 믿음의 선물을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마치 서로를 경계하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되지 않 조금만 누군가가 나를 건드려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분노의 사람이 됩니다. 그 분노가 우리를 집어삼키는데 믿음의 힘이 과연 그렇게 우리를 행복하게 이끌 수 있겠습니까? 누구를 나무라자는 것이 아니라 저부터 마찬가지입니다. 사제생활 한 3년쯤 했으면 사람 머리 위에 손을 얹으면 낫고 이래야 되는데 더 아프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믿음의 삶을 살자는 사람들인데 함께 반성해야 될 부분이 참 많습니다. 우리에게 기적 같은 이야기가 오늘 복음에서 나옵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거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우리가 정말 그 약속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증인이 되도록 보여줄 수 있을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을 넘어서서 정말 새로운 언어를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게 과연 우리 안에 어떻게 하면 자랄 수 있을까? 그것은 맨 먼저 그 무엇보다도 분노를 조절할 수 있으면 됩니다. 첫 번째. 그럼 분노를 어떻게 조절합니까? 화가 나 죽겠는데. 그러니까 그 화가 난다는 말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화가 난다는 것은 누가 나를 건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 사람도 나를 건드리고 싶어서 건드리는 게 아니고 자기도 화가 나니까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문제는 남이 나를 건드릴 때 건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건들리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건들리지 않으려면 첫째, 건들리면 내가 손해다는 것입니다. 화를 내니까. 화를 내면 그 화가 우리 안에서부터 내가 왜 화를 내는지에 대한 분명한 원인을 못 찾게 하는 혼란이 일어납니다. 화는 혼란을 불러옵니다. 혼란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자기를 다스리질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평소에 누군가가 나를 건드릴 때 건들리지 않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 힘은 어디에서 오느냐? 그래서 우리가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 어떤 기도든 내가 지속적으로 바치게 되면 반드시 그 효과를 봅니다. 첫째 뭐냐? 혼란이 질서 지워지게 됩니다. 이게 어디서 혼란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 마음의 혼란은 내가 부족해서, 내가 몰라서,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우리 영혼의 혼란은, 마음의 혼란은 악마가 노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의 말씀 중에 마귀를 쫓아낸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구마 잘하는 사람 불러다가 흔드는 것이 구마가 아니고 평소에 나의 기도가 나를 질서 지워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서부터 내가 나를 혼란스럽게 하지 않고 정말 우리가 세례받은 사람으로서 악마를 물리치면 새로운 언어를 말합니다. 기도입니다. 그것이 단련이 되면 반드시 거기에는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새로운 언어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위해 기도합시다. 아멘.